자, 오늘 할 게임은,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 One Life 달러? <laughs> 딜리아? 딜러 딜러 라이프 투고요. 어, 대충 뭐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먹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 이름 이름 뭐 이거 하고, 스킬은 뭐야? 카리스마? 캐릭터 못 바꿔? 어, 이거 전당포 그 할아, 할아버지 닮았는데? 아니 뭐야, 부두술사야? 아니, 캐릭터가 다 어, 어. <laughs> 야, 이거 뭐야? 스킬을 보자. 카리스마. 아, 이게 카리스마. 능숙도는 진짜 없는데? 통찰력도 없는데? 행운? 가자. 이거 귀여운 돼지 한 마리도 있고요. 돼지야 강아지야 저거? 밥 라스칼. 어, 왔어? 한번 천천히 둘러봐. 마음에 들 거야. 여기가 어디야? 저번에 내가 이 동네가 지겹다고 말했던 거 기억나? 교회에서 벗어나고 싶다고 했잖아. 여기는 우리 전당포야. 부자가 돼서 여기서 벗어나자. 괜찮지 않아? 부자가 돼서 여기서 벗어나자고? 아니, 잠깐만. 저기에 눈 세 개 달린 쥐가 있어. 저거 방사능통 아니야. 여기 어딘데? 저기 눈 세 개가 달린 쥐가 있어.
아, 내 냄새요.
어디 근데? 난 못 봤는데요? 일단, 일단 뭐 나중에. 어, 눈치챘네. 귀엽지 않아? 우리 가게 마스코트로 삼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우리 딜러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 잘 들어봐. 여기 장수도 있고 팔 아이템도 있잖아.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만 하면 돼. 간단하지? <laughs> 아주 간단하네. 좋아. 흥정할 준비를 하세요. 산업지구에 도달하십시오. 해봅시다. 반가워요. 저는 아브라함 햄, 해민맨? 여기 작은 보물을 막 가지고 왔어요. 전당포에 맡길게요. 자, 한번 볼게요. <laughs> 아니 잠깐만. 수집용 변기는 뭐야? 아, 희귀도는 고급인데 컨디션이 안 좋다. 카테고리는 홈, 견적액은 자, 달러로 설정했는데 이거 얼마야? 오백팔십 달러로 할게요. 그냥 이게 달러로 하자. 오백팔십 달러? 어, 아, 컬렉션을 위해서 잔금 해제? 아, 오케이. 삽시다.
전당 잡힌 아이템입니다. 전당포가 만료돼 소유자가 대출금을 상환할 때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돈을 못 갚, 갚을 때까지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제가 안 나타나면 이게 내 거가 된구나. 얼마 빌려주지? 그래서? 오백팔십 원이면 한 사백 원 빌려주면 되나? 자, 거래합시다. 어, 다운, 다운. 대충 사백 원? 사백 원에 거래하면 되지. 고급. 아주 나쁜 컨테고리. 현재. 사백 원. 어, 뭐야? 사백 원. 아, 생각 좀 해볼게요. 좋아요. 이건 뭐야? 브레인워셔 세네는 뭐야? 내가 아직 그게 없나 보다. 계속. 그치? 아, 오케이. 사백 원, 그럼 오백팔십 원의 가치가 있잖아요. 제가 그러면 한 대충 구백 원에 팔아 제끼면 된다. 이런 말이지. 가자. 사백 원에 거래를 성공했습니다. 어, 뭔 컵, 어, 캡틴? 캡톤? 이라고 불러주세요. 어떤 아이템을 얻었답니다. 적당한 가격에 팔게요. 오케이, 한번 볼게요. 삼백오 원의 달러가 있고 컨디션은 안 좋네요. 근데 희귀도가 일반이야. 컨디션이 안 좋으면 반값에 후려치면 돼요. 컨디션이 안 좋으면 반값에 후려치면 돼. 뭐지, 보자. 자, 거래합시다. 삼백오 원이면 뭐 그냥 어, 백오십. 아, 진작에. 아, 근데 컨디션이 안 좋잖아. 그러면 이백? 아, 안 되겠다. 이백, 이백 달러로 합시다. 이백이십오요? 아, 그러면 여기서 더 바꿀 생각이 없다고? 많이 깎았지. 이백이십오? 오케이. 아, 근데 맞냐 이거? 이거 맞아? 이백이십오에 거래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게 맞나? 제 이름은 로즈입니다. 여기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확실히 많은 금액의 가치가 있을 거예요. 한번 볼게요. 오, 오래된 시계. 천팔백사십팔 년의 제작. 아, 근데 애들 컨디션 다 마, 에, 에반데? 아, 이거는 좋은 거야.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짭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아, 이거야. 이거 캡처가 됐네. 일단 거래합시다. 일단, 아!
아, 야, 이런 거 사는 게 아니었는데. 어, 나 이거 있는데? 어? 나 이거 왜 있어? 아, 뭐야. 아, 이 능속도 이렇게 볼 수가 있구나. 나중에요. 근데 나 이거 못 팔아요, 이제? 나 팔고 싶은데? 전당포에 맡길게요. 고급. 아, 이거 카테고리 하고 싶은데. 나중에요. 일단 나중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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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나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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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평생이 지난 후.
관심 없어요. 관심 없어. 나중에 아니라 관심 없어요 해야 되구나. 아, 오케이. 일단은 팔아보자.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게요. 삼천팔백오십에 오십 원이거든요. 이게 오래된 시계가, 아, 이거 제가 좀 비싸게 갖고 왔는데, 아, 이게 야, 삼천오백팔십 원인데, 야, 에바지. 사천. 아, 이거 견적이 삼천오백팔십 원인데 삼천오백? 삼천오백팔십. 아, 거래가 안 됐네요. 안 돼, 안 돼. 야, 삼천오백팔십 원짜리를 삼천 원에? 속옷 힐끔 쳐다보기가 뭐야? 해고시 주급, 해고, 해고하려면 주급을 줘야 된다고? 이, 잠깐만. 에반데? 경매에서 구매. 이 아이, 어떤 아이템이 마음에 들죠? 한번 볼게요. 수집용 조이패드, 이게 육백 견적이거든요. 컨디션이 나쁜데. 음, 거래합시다. 어? 아니, 육백, 육백 원에 샀지 않았나, 나 이거? 어, 나 이거, 아, 이거. 아, 팔십 원 어떤가요? 오케이. 이십 달러 해서 천팔십 원에 거래했습니다. 주급 줄 수 있어. 성공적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근데 팔긴 해야 돼. 왜냐면 팔아야지 딴 걸 내가 매입을 하거든. 키티 챔피언이에요. 저 아이템이 정말 사고 싶네요. 사실래요? 한번 볼게요. 천사십 원짜리입니다. 이게 컨디션도 좋아요. 고급이고요. 뭐 이 사람은 뭐 볼까요? 과대평가는 과대평가한다고? 아, 오늘 되는 날이구만. 거래합시다.
천팔백팔십 근처에만 거래한다고? 아, 오케이. 야, 이거 천팔백팔십 근처야. 아, 조금 더 올릴 걸 그랬나? 아, 그치. 아, 천 정도 올려치기 하면 나쁘지 않지 않나? 사천. 고맙습니다. 탐욕이도 하자. 나쁘지 않다. 오백, 오천오백. 아, 이거. 이거. 죄송하지만 손 이거 이십만 원짜리입니다. 아, 천팔, 아, 지금 십팔만 원? 천칠백 달러는 어떠신가요? 아, 완강하네, 이거. 오케이. 천칠백, 육, 오, 공, 공. 감사합니다. 오늘도. 야, 진짜 쫙쫙 벌리는구만, 돈이. 돈도, 아, 이제 좀 집 바꿀 때 되지 않았나요? 낭만 있는 집으로. 차도 바꾸고. 볼게요. 아, 이거 거래합시다. 이거는요, 삼십육만 원. 헤헤, 이십칠만 원 그래. 나이스. 볼게요. 이거는요, 오만 달러면 좋을 것 같아요. 사만 육천 달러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가자. 어? 에프비아이 요원이다. 계속하세요. 위조범. 에프비아이 요원 개꿀. <laughs> 감사합니다. 에프비아이 요원. 수익은 삼백칠십사만 달러고요. 대충. 만남, 은행 이런 거 아이템 지출 좀 해서 좀 그냥 양심 있게 팔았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